엄마, 엄마 거 말고 내 것도.
응? 누구 씨디야? 오, 방탄소년단! 한번 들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솜니블 채널의 니블 마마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입이 요만큼 귀에 걸렸어요. 보이시죠? 입이 이렇게 벌, 이렇게 걸린 거. <laughs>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은 이유는 제 장난감을 샀습니다. 간니닌니 그리고 우리 솜이 장난감이 절대 아니고 바로 저 니블마마 장난감입니다. 럴수럴수 이럴수 제 장난감을 소개합니다. 뚜둥. 예! 완전 예쁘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앤틱 오디오 세트예요, 세트. 짜자잔. 아, 이게 엘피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처음 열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 들어는 보셨나요? 엘피? 여러분 씨디는 아시죠? 요즘은 또 씨디도 잘 안 듣죠. 뭐 보통 이제 휴대폰으로, 음원으로, 이제 디지털 음원으로 많이 들으니까. 저희 때는요, 제 얼굴보다도 더 큰 <laughs> 검정색 엘피판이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바늘이 있는데 이게 지금 묶여 있어요. 이렇게 탁 올리면 바늘이 그 음반을 긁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게 엘피판인데 이걸 듣고 있으면은요, 진짜 옛날 제가 뭐 중고등학교 그 대학생이 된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이 엘피판 정말 듣고 싶어가지고요, 너무너무 찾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제가 제 장난감, 이 앤틱 오디오를 산 이유는 바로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짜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카세트 테이프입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음원, 이렇게 릴이 들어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들었던 이 카세트 테이프는요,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여기 지금 일 번, 이 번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다 들으면 반대로 돌려가지고 들어야 돼요. 제가 이걸 절대 버리지 않고 지금 한 몇십 개 정도 모아놓고 있거든요. 근데 들을 방도가 없었어요. 찾아봤더니 아까 엘피, 카세트 테이프, 씨디, 라디오, 그리고 심지어 이 옛날에 이 카세트 테이프를 디지털 음원으로도 바꿀 수 있는 기계더라고요. 간니닌니가 이 카세트 테이프 이걸 알까요? 아마 본 적도 없을 것 같아요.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니닌니, 엄마가 퀴즈 하나 낼까요?
네. 네.
자, 지금 바로 이거! 요게 뭔지 아는 사람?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는 이렇게 축축축 이렇게 붙이는 그런 테이프잖아.
알리바이 사십이 년 도둑 테이프.
아, 요거 읽었어?
이게 뭐 하는 테이프일까?
영화 보는 거?
영화?
노래 듣는 거.
노래?
소리 듣는 거.
소리?
영상 듣는 거.
오, 비슷해. 음악을 듣는 카세트 테이프입니다. 자, 들어는 봤나? 카세트 테이프?
네, 엄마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맞아. 엄마가 진짜 듣고 싶어 했죠. 이 기계를 못 사가지고 이걸 못 듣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거 넣으면 진짜 소리가 나요?
그럼 진짜 소리 나. 한번 들어볼래?
네.
아우, 두근두근. 어, 나온다. 나온다. 이거 엄마 초등학교 때 들었던 거야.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 엄마 너무 좋아.
옛날 페르시아의 어느 마을에 알리바바란 아주 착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형님 카심은 돈 많은 부자였지만 욕심장이며 심술쟁이였어요.
신기하지?
어느 날 아침 알리바바는 산속으로 나무를 하러 갔습니다.
아, 여기는 뗄나무들이 많구나. 오늘은 형님 댁에 갖다 드릴 나무까지 해야 되겠는데.
되게 신기해요. 맞아.
야, 엄마 이거 듣는데 울 뻔했어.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이거 한 사십 년? 와, 저 아까 울 뻔했잖아요, 진짜. 이 테이프요. 지금 리은이보다 어릴 때 저희 이제 부모님께 선물 받은 테이프인데 사십 년 넘었습니다. 크, 보물이에요, 제 보물. 이거 말고도 제가 지금 카세트 테이프 진짜 많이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 장난감이 씨디도 돼요. 그래서 씨디도 한번 들어볼게요. 몇 년 전 겁니까 이게? 여러분 아실란가 모르겠어요. 많이 본 분이죠? <laughs> 얼굴 보니까 낯익죠? 너무 유명한 분입니다. 지금은 제이와이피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뭐 트와이스 이렇게 소속사 대표님이시죠. 근데 어, 이게 한 거의 이십 년이 넘은 씨디 같은데 그 당시에 박진영, 가수 박진영 이름으로 낸 씨디였어요. 제가 좋아했던 가수입니다. 여보세요? <laughs> 제가 지금 아직 어떻게 여는지 몰라요. 사용설명서를 안 봤어. 자. 아. <laughs> 아, 세상에. 아우, 좋아.
<laughs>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여러분. 이 사운드도 되게 좋아.
엄마, 엄마 거 말고 내 것도.
응? 누구시냐? 오, 방탄소년단. 한번 들어봅시다. 음. 좋아?
어두워져가.
자, 저작권 때문에 여기서 끝. 노래는. <laughs> 저작권은 소중하니까요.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노협찬, 노협찬. 다 제 쌈짓돈 팍 긁어서 산 거, 제 장난감. 앞으로 제가 엄청 바빠질 것 같고요. 오늘 밤을 살 것 같습니다. 왜 바쁘냐고요? <laughs> 아까 이런 카세트 테이프 있잖아요. 이거를 다 디지털 음원으로 제가 바꿔놓으려고 하거든요. 오늘 또 그리고 음악 감상해야죠. 옛날 생각하면서. 이걸 다 들어보고 저한테 한 사십 개, 오십 개 정도의 카세트 테이프 있거든요. 다 일일이 들어보고 또 주옥 같은 또 곡들을 또 디지털 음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 아유, 저 이제 바쁠 것 같아요. 저 이제 음악 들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우, 좋아! 내 장난감.